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지랄까입니다. 자, 최근에 crypto 시장 전반적으로 큰 폭의 하락장이 오면서 이 하락장에 어떻게 대응하셔야 될지 많이들 궁금하실 텐데요. 자, 특히 월드코인 같은 경우 지금 영 점 구 퍼센트가량 상승이 나오면서 이천육백육십오 원에 거래가 되고 있는데요. 자, 특히 삼월 초 고점 대비했을 때 거의 마이너스 팔십 퍼센트가량 급락을 했었죠. 자, 월드코인 여러분들 지금 저점이라고 판단하시고 매수하시면 손실 볼 확률이 굉장히 큽니다. 자, 월드코인 지금 칠월 달부터 대규모 락업 해제가 예정이 돼 있는데요. 자, 월드코인 유통량 계획표를 보시면요. 자, 칠월 중순부터 매일 물량이 풀리는 정기 락업 해제가 예정돼 있습니다. 자, 언제까지냐고요? 이천삼십팔 년까지죠. 자, 물량이 시장에 풀리게 되면 공급량이 증가를 하잖아요. 자, 공급량이 증가하면 가격은 하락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월드코인 저는 절대로 지금 매수 타이밍 아니라고 판단하고 있는데요. 자, 한때 이 샘 알트만이 개념 설계에 참여한 바 있는 기술력 있는 에이아이 코인으로 각광을 받았던 월드코인이 대규모 락업 해제 이슈로 지금 급락세를 보였고 추가적인 하락 가능성도 열어두셔야 되는데요. 자, 시가총액 굉장히 많이 빠졌습니다. 지금 육천칠백오십칠억 원의 거래가 되고 있는데요. 자, 월드코인 지금 비카 거래소를 필두로 바이낸스와 블록핀, 빗썸 등 다수 거래소에 상장이 되어 있는 상태고요. 자, 특히 여러분들 이 점 주목하셔야 되는 게 지금 최대 공급량 대비 유통량 비중이 사 점 팔 퍼센트가량 되죠. 자, 이 말인즉슨 나머지 물량인 구십오 퍼센트 정도가 시장에 풀린다는 얘기죠. 자, 그리고 이 점도 눈여겨보셔야 됩니다. 완전 희석 기준 시가총액이 이십오조나 되는데요. 자, 지금 일반 시가총액 대비했을 때 몇 배입니까? 거의 사십 배가량 되죠. 여러분들 이 점 간과하시면 월드코인 지금 저점이라고 마냥 신나셔서 매수하신다면 큰 손실 초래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코인 투자 절대 혼자 하지 마시고요. 저 지락과 같은 전문가와 함께 투자하셔서 이런 대응제로 다 받아가시기 바라겠고요. 자, 제가 이 코인 매매를 팔 년 이상 해왔는데요. 자, 팔 년 동안 수많은 상승장과 하락장을 경험했기 때문에 남들보다 이 코인 노하우만큼은 풍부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자, 특히 이천이십일 년 최대 불장 당시에 누적 수익률만 무려 천백팔십팔 퍼센트나 기록했죠. 자, 이때는 대불장이었고요. 이천이십이 년 당시에는 대하락장이었죠. 왜냐하면 루나 폭락 사태가 있었기 때문인데요. 자, 하락장이었음에도 저는 이렇게 백육십칠 퍼센트라는 수익률로 자, 최소한 손실은 안 보고 수익을 챙겨간 셈인데요. 자, 그만큼 제가 이렇게 꾸준하게 수익을 낼 수 있었던 비결이 다 있고요.
그리고 이천이십삼 년과 이십사 년에도 이렇게 꾸준하게 수익을 내면서 단돈 백만 원 정도의 적은 시대에서 수억 원 이상의 수익을 벌어갈 수 있었고요. 자, 최근에 매매 내역도 간단하게 인증을 드리면요. 자, 최근에 업비트나 빗썸으로 거래하신 분들 이렇게 수익 내기가 힘들다는 걸 잘 아실 텐데요. 자, 거래대금이 많이 빠지면서 지루한 횡보장이 지속됐음에도 불구하고 제가 이렇게 꾸준하게 수익을 낼 수 있었던 비결 여러분들께 전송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자, 특히 최근에 이 청년층의 개인 회생과 파산 신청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바로 비투 때문인데요. 자, 많은 투자자분들이 이 코인 투자를 실패하시고 본인에 대한 과신 때문에 빚까지 끌어 쓰시다가, 자, 처음에는 일 금융으로 시작해서 이 금융 그리고 대부업까지 끌어 쓰시다가 이 빚까지 나중에 다 청산당하시면 결국 개인 회생과 파산 신청 할 수밖에 없겠죠. 자, 여러분들 개인 회생 신청하게 되면 정말 정상적인 사회생활이 힘들기 때문에 절대로 신청하지 마시고요. 자, 언제까지 혼자 투자하시면서 이때 사서 이때 파실 건가요? 자, 제가 여러분들 팔 년 동안 코인 매매를 하면서 최소한 바닥까지는 아니더라도 무릎에 사서 어깨에 파는 투자 전략 여러분들께 공개를 하고요. 아까 제가 매매 내역 다 인증을 드렸죠. 그게 여러분들의 수익률 충분히 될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 있는 제 개인 번호로 칠 번, 칠 번 한 글자만 남겨주시면요. 행운의 숫자죠. 자, 백 퍼센트 적중 가능한 매매법을 여러분들께만 공개를 드리고요. 저희가 문자 주신 분에 한해서 이 매매 백서를 문자로 바로 전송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빚 많으셔서 빚 청산하고 싶으신 분들 또는 내 집 마련이 꿈이신 분들 망설이지 마시고요. 자, 여기 있는 제 개인 번호로 칠 번, 칠 번 한 글자 문자 주시면 저희가 신속하게 매매 백서 전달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자, 그러면 저는 다음에 또 여러분들의 인생을 바꿔줄 만한 코인 정보로 다시 한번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유튜브 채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항상 여러분들 성공 투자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